안녕하세요, 주식 투자자 여러분. TG투자연구소 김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국내 증시에서 가장 주목할 만한 테마 탑파이브와 그에 따른 소형주를 함께 살펴볼 텐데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올 가을에는 특정 테마가 집중적으로 부각되면서 소형주들이 단기적으로 강한 모멘텀을 가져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먼저 AI 기반 스마트 농업 테마입니다. 최근 정부가 스마트 농업 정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을 접목한 농업 솔루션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흐름 속에서 주목할 종목은 한컴엠디에스입니다. 한컴엠디에스는 스마트 농업용 로봇과 AI 관리 시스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책 수혜가 직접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번 시월에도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지난해부터 스마트 농업 관련 프로젝트 수주가 증가하며 매출 성장세가 가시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전기차 및 배터리 소재 테마입니다. 전기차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배터리 핵심 소재인 니켈과 코발트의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관련 소형주 중 에코프로비엠이 눈에 띕니다. 이 회사는 이차전지 핵심 소재를 공급하며 국내외 배터리 업체들과 협력 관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최근 실적 발표에서도 매출과 수익성이 안정적으로 개선되고 있습니다. 배터리 수요 확대와 맞물려 단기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해양방위 산업 테마입니다. 국가방위력 강화 정책과 해양방위 기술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소형주는 한화시스템입니다. 한화시스템은 해양방위 시스템과 장비 개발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국책방위 프로젝트 수주 소식으로 주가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 정책과 프로젝트 일정이 맞물리면 단기 모멘텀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네 번째는 고급 소비재 및 프리미엄 브랜드 테마입니다. 소득 수준 향상과 고급 소비 트렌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테마에서 소형주는 엘에프입니다. 엘에프는 프리미엄 의류 브랜드를 운영하며 온라인과 오프라인 유통망을 동시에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층과 브랜드 충성도가 높은 고객층 확보가 강점입니다. 시월 쇼핑 성수기와 맞물리면서 실적 개선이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차세대 반도체 제조 테마입니다. 국내 반도체 산업 자립화 추진과 차세대 기술 수요 증가로 관련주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소형주 중 디비하이텍이 눈에 띕니다. 디비하이텍은 파운드리 사업을 기반으로 차세대 반도체 기술을 개발 중입니다. 정부의 기술 개발 지원 정책과 글로벌 수요 증가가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과거 파운드리 관련 호재가 주가에 빠르게 반영된 경험도 있어 이번에도 상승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는 AI 기반 스마트 농업, 전기차 배터리 소재, 해양방위 산업, 프리미엄 소비재, 차세대 반도체 등 다섯 가지 테마가 국내 증시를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각 테마마다 소형주가 집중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정책 수혜, 실적 개선, 글로벌 수요 확대 등 팩트 기반 근거가 뒷받침됩니다.
이번 시월 각 테마와 소형주들의 흐름을 잘 살펴보시고 투자 전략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